반등하고 있는 시장 AI를 이용해 투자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AI 포트 인사이트 시작합니다. 오늘 시장은 참 다행입니다. 케빈 워시 쇼크가 진정되면서 국내 증시 오늘 빠르게 반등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매도 사이드카가, 오늘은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습니다. 하루 만에 분위기가 반전된 시장 속 AI는 어떤 포인트를 주목하고 있을까요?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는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 재부각을 꼽아줬는데 자세한 분석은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에게 여쭤보겠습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도체 투톱이 어제 낙폭을 딛고 V자 반등에 나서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오늘 장에서는 전일 미증시 반도체 기업들의 강세를 보인 흐름이 국내 시장으로 이어지면서 반도체 업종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모습 관찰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가격 반등 기대와 함께 AI 데이터 센터 수요가 중장기적으로 견조하다는 인식 재차적 부각되고 있고 대형 반도체 섹터 반등, 지수 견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넘어 업황 바닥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점진적으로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대형주뿐만 아니라 HBM 검사 장비, 세정 장비, 핵심 소부장 종목들로의 매수세 확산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수 상승의 질을 높이고 있고 특히 전대미문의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 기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AI가 뽑은 오전장 특징 섹터는 우주항공 그리고 방산입니다. 아르테미스 2호 발사에 대한 이야기가 뉴스 플로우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전장 가장 돋보인 테마 우주항공이고요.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 이제는 구체적인 글로벌 프로젝트 일정과 맞물려 있는 주간입니다. 나사의 유인 달 탐사 프로젝트 아르테미스 2호 발사 일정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국내 우주항공청과의 협력 가능성, 관련 부품 공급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에 국내 기업의 큐브 위성 동승하는 모습인데요. AI 포트인사이트 포트 구성 종목 중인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의 K-라드 큐브가 아르테미스 2호에 탑재되어 함께 발사될 예정입니다. 금일 10% 이상의 상승 흐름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그린광학, 비츠로넥스텍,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 LK삼양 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페이스X가 XAI를 인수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우주항공과 스페이스X 관련주도 오늘 급등하고 있다는 점까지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AI가 선별한 포트폴리오 전략도 체크해 볼까요?
네, 수익률 극대화와 차기 주도주 눌림목 공략 전략입니다. 오전장 강세 섹터인 우주항공, 반도체 섹터에서는 단기 이익 실현 물량으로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대금 없는 조정과 거래대금을 동반한 조정에 대한 구분이 필요하겠습니다. 수급 지속성 여부에 따라서 유동성에 힘입은 수익률 극대화 도전 충분히 이 시장 가능하다고 AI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차기 주도주 눌림목 공략입니다. 오전 주도주에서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면 시장이 다음 섹터로 시선을 돌리는 순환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이미 오른 종목이 아니라 거래대금이 갑자기 증가하고 있거나 상승폭이 과하지 않은 후보군을 선별하는 것입니다. 초입 신호를 잡으면 다음 날까지 이어지는 모멘텀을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 극대화 관점에서 차트상 저위험 구간과 눌림목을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AI는 관심 섹터로 제약바이오와 로봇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과 방산주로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또 차기 주도주인 제약바이오, 로봇주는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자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주 목요일에 제시해 주신 삼미금속 리뷰 들어볼 텐데요. 그날 말씀 주신 이후로 4거래일 연속 지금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투자 전략 다시 한번 세워주시죠.
네, 4거래일 동안 75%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 13,000원, 2차 목표가 14,000원, 어제 말씀드린 3차 목표가 18,000원도 돌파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동차 부품 시장과 원자력, 그리고 조선, 특히 신규 상장주에 대한 보호예수 물량에 대해 강조드렸습니다. 상장일 당시 유통 주식 비중이 18.89%, 그리고 6월 30일까지 이 18.89%라는 초품절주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전, 조선, 그리고 낮은 유통주식 비중이 주가 상승으로 연결됐다라는 모습이고요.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리며 4차 목표가 2만 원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미금속 리뷰까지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오후장 토픽 종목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신규 상장한 기업이죠. 엔비알모션이 나왔는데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인가요?
네, 엔비알모션은 국내에서 테이퍼 롤러를 직접 생산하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일본과 독일 등 수입의 의존도가 높았던 고정밀 부품의 국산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산업용 베어링 부품인 강구와 테이퍼 롤러, 세라믹 볼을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테이퍼 롤러 및 스틸 볼이 매출 비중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주 수입원입니다. 특히 북미 전기차 프로젝트 테슬라와 포드 등 글로벌 완성차 공급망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독보적인 국내 테이퍼 롤러 생산 기술과 글로벌 전기차 공급망 진입, 여기에 더해서 이러한 볼 베어링의 로봇과 항공 등 확장성이 강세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기존 자동차 부품을 넘어서 로봇 첨단 베어링 공급이 가시화됐을 경우 이 기업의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예정이고요. 거래량이 이전 대비 현저히 줄어들어 있는 상태, 그곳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라고 한다면 저는 지속적으로 매수 시그널로 드려왔기 때문에 삼미금속 후속주의 성격이 짙은 기업입니다. 1차 목표가 23,000원, 2차 목표가 25,000원, 손절가 19,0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테이퍼 롤러를 생산하는 엔비알모션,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되는 만큼 앞으로 주가 흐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AI 포트인사이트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파트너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